프로야구 역사에서 이와 같은 장면은 드물었습니다. 삼성의 핵심 투수 원태인이 마운드에 오르자마자 첫 번째 타자로 등장한 기아타이거즈의 3년차 신인이 놀랍게도 첫 타석에서 홈런을 날려버렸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홈런을 내준 원태인조차 잠시 넋을 잃고 날아가는 공을 바라보며 경이로움을 감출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역사적 재능을 가진 젊은 유망주 정혜원이 KBO 리그를 완전히 뒤흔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단 한 번의 홈런으로 이렇게 강한 인상을 남긴 신인이 과연 어떤 선수인지 팬들의 호기심과 기대감이 뜨겁게 고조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선수는 역대 최고의 타자라는 표현이 전혀 어색하지 않을 만큼 대단한 타격 능력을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타석에 들어서는 모습부터 평범하지 않은 장타력을 지닌 신인 정혜원이 이토록 주목을 받는 이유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기아타이거즈의 새로운 기대주로 관심받는 정혜원은 2025년 퓨처스리그 초기부터 야구계에 상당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가장 주목을 받았던 순간은 지난 3월 23일 진행된 퓨처스리그 시합이었습니다. 프로 생활에서 풍성한 경험을 자랑하며 삼성 라이온즈의 주요 투수로 인정받고 있는 원태인이 실전 테스트를 위해 등판했는데, 정혜원은 1회 첫 타자로 나와 단번에 첫 타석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원태인은 공이 배트에 맞고 날아가는 순간 그저 볼의 경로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고 그의 표정에는 당혹감이 묻어났습니다. 주변에 있던 동료는 물론이고 상대팀 선수들도 감탄사를 내뱉을 정도의 강력한 타구였습니다. 이처럼 프로 7년차에 노련한 원태인을 상대로 정혜원은 야구 애호가들에게 자신의 놀라운 타격 능력을 각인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사실 정혜원의 강력한 스윙은 이미 고등학교 시기부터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의 야구 여정은 제주특별자치도의 신광초등학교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주라는 다소 낯선 환경에서 야구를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곧 서울 덕수중학교로 진학해 실력을 향상시켰고 이후 유명한 휘문고등학교에 입학하여 잠재력을 본격적으로 드러냈습니다. 휘문고 2학년 때는 시즌 타율 3할 8푼 3리라는 우수한 성적을 달성했고 9개의 장타와 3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장타율 6할 8푼 3리 OPS 1.163을 기록했습니다. 이 수치는 이미 고교 무대에서의 그의 파괴력이 상상을 초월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당시부터 야구인들 사이에서는 프로에 진출하면 홈런 타자가 될 것이라는 확신에 찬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교 3학년 시절엔 장타율 5할 2푼 1리 OPS 0.929로 약간 하락세를 보였지만 여전히 지명권 이상으로 평가되었고 구단 내부에서도 잠재력이 상당히 크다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입단 과정도 원활하게 이루어졌는데 2022년 10월 2일 계약금 1억 원과 연봉 3천만 원에 공식으로 계약하며 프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기아 스카우트팀은 정해원의 강한 파워와 넓은 수비 범위가 미래의 중요한 자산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2025 시즌 현재 퓨처스리그에 참가한 첫 3경기에서 무려 12개의 안타를 기록하며 아직 2군에서만 뛰는데도 홈런을 연달아 기록하는 것을 보니 앞날이 기대된다 라는 칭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원태인을 상대로 한 첫 타석 홈런이 큰 화제가 되면서 구단 안팎에서 정해원을 보는 시선은 한층 열기를 띠게 되었습니다. 강력한 스윙이 특징인 그는 고교 시절부터 타격할 때 방망이를 마치 토끼 귀처럼 들어올려 스윙한다는 독특한 자세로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단지 스타일만 화려한 것이 아니라 배트에 공이 맞았을 때 매우 긴 비거리로 이어진다는 점이 큰 장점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뛰어난 파워와 장타 생산 능력 덕분에 이미 2021년 전국 고교야구 대회 홈런상을 획득했고 2022년 고교야구 주말리그 전반기 최우수 선수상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프로에 입단한 후에도 정해원의 발전은 지속되었습니다. 2023년 4월 15일 첫 2군 경기에서 대타로 출전해 LG 소속 성동현을 상대로 홈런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이후 시즌 내내 안정적인 활약을 보였고 전반기에만 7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남부리그 홈런 부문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체력적인 문제로 후반기에는 다소 부진했고 기아는 그의 성장을 위해 1군보다는 2군에서 꾸준한 경험을 쌓게 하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2024 시즌이 도래했고 많은 팬들은 1군 무대에서의 정해원 등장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스프링 캠프 이후 소식이 없더니 4월 말에 토미존 수술을 받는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미존 수술은 회복 기간이 최소 7개월에서 8개월 이상 소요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 그는 시즌이 완전히 종료되기 전까지 복귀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고 2024 시즌은 팀에서 이탈한 채 재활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덧 재활을 마치고 2025 시즌이 시작되었고 기아 타이거즈는 즉시 정해원의 포지션을 외야수로 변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미 3루와 1루로의 진입 경쟁이 매우 치열한 상황에서 장타력을 갖춘 우타 타자 자원이 외야에서 기회를 찾는 편이 유리하다는 판단이었습니다. 팀 내 젊은 외야수층이 생각보다 얇은 편이어서 재활을 마친 뒤에는 박재현, 김석환 등과 함께 외야진에서 상당한 출장 기회를 받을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원래 주 포지션이 3루수였지만 내야에서 기회를 얻기 어려운 만큼 외야수로의 전환은 오히려 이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정해원의 최대 강점은 훌륭한 신체 조건에서 나오는 장타력인데요. 체격이 뛰어나 타구를 멀리 보낼 수 있는 장타형 타자 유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퓨처스리그에서도 단지 3경기 만에 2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타자로서의 본능을 다시금 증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원태인을 상대로 기록한 홈런은 KBO 리그 최상급 투수를 상대로 한 위력 과시였다는 점에서 1군에서도 충분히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입증한 것입니다. 하지만 개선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장타력이 탁월한 대신 컨택 능력이 다소 부족한 편이며 변화구 대응 실력이 아직 완벽하지 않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타격할 때 특유의 배트 움직임이 다소 크다는 점도 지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점들은 경기 경험을 쌓으며 충분히 향상될 수 있는 부분이며 기아구단 역시 이를 고려하여 그를 2군에서 단계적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퓨처스 리그에서의 활약이 계속된다면 올 시즌 중 1군 승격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현재 기아는 외야진의 젊은 자원이 필요하며 특히 장타형 타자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정해원이 현재와 같은 타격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1군 콜업은 시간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기아 팬들은 제2위 최형우를 꿈꾸며 정해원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과연 기아 타이거즈는 이 유망한 거포 유망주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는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라 팀의 미래를 이끌 중요한 자원이 될 가능성이 충분한 선수입니다. 올 시즌 퓨처스리그에서 보여주고 있는 홈런 능력과 과감한 장타력, 그리고 그가 앞으로 만들어낼 기록들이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괴력의 타자 정해원의 시대가 열릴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